어디야, 씨. 죽여버릴 거야! 아!
Let's go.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, feel like it's gonna be a bad day. Yeah, I'm tired of shit, and the coffee ain't hit yet, damn, ain't that great. I don't wanna go to work, cause my boss is a jerk, and I'm not even that paid. I need a change.
응? 소문에 듣자니 신선조의 오키타라는 대장이 절세 미남이라던데 그 소문에 듣고 막사에 뛰어드는 처자도 있다고 들었어. 그 처자가 어떻게 되었는지 아무도 모르지만. 뭐야, 미친 죽인 거야 설마? 어, 아, 저거 사이지마다. 사이지마가 오키타야? 미남이긴 해. <laughs>
俺が心配しているの は
미남 아니라고 하면 찌그러짐. <laughs> 오.
取ってつけたような名前やな。歓迎するで。
<clears throat> 오, 씨, 깜짝이야! 아!
뭐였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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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소리지?
아! 나 심장, 아, 나 심장이 아파요. 누가 내 심장에 찌른 것 같아요. 칼제비로 살아야 하는데 웃잘고. 난 칼제비가 아니에요. 난 그저 그냥 학고인 스트리머일 뿐이야. 난 칼제비가 아니야. 나 사과도 잘 못 깎아요.
新選組はいつから青春活劇の舞台にな ったんや。
어, 뭐야? 오지마 형님. 등장서부터 진짜 <laughs> 개 같다.
甘いなあ、新八ちゃん。甘々や。
掃除。
아, 소지야, 얘가.
掃除って
せや、わしが一番隊隊長、
소지. 야, 근데 쟤는 왜 옷이 절세 미남이라던데. 아, 부정하면 칼질, 아, 그런 느낌에서 명칭을 이제까지 유지해온 이유가 물리적인 방법으로 갖고 온 거구나. 아, 그거면 인정. <laughs> 와, 진짜 잘생겼다. <laughs> 부정하면은 이제 아까 그 던진 칼이 내 가슴팍이 될 수 있다는 거잖아. <laughs> 와, 졸라 잘생겼다! 와, 마지막 형님!
沖田総司。
聞いてた噂と随分違うんだな。
あ？
아?
その面のどこが美少年だ。
절세 미남이라던데. 신선조 긴급 간부에 <gasps> 거지!
형님 보고 싶었어요. 산타코! 아, 루돌프! 아, 오랜만이다. 이건 운명이야. 이런 옛날까지 와가지고 이자를 본다는 거는 이건 운명이고 인연이야. 초! 어? 마부치? 어? 얘는 별로. <laughs> 어? 어색해. 아, 어색해. 어색해. 아, 초! <laughs> 근데 초 보자마자 너무 좋다. <laughs>
はいはい。
어우, 씨, 깜짝이야.
じゃあ俺が教えますよ。
아,
こう見えて教えるのうまいんですよ、俺。いいでしょ、土方さん。
아! 8번! 오케이. 나도 8번 들어갈래요!
東堂。
じゃあ明日。
<laughs>
それともう一件。
이건 운명이야.
오카. 안녕하세요. 지금 카메라 이제 화면 돌릴 건데 보고서 놀래지 말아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 오늘 아침부터 갑자기 콧물이 너무 나와가지고 나오다가 말겠거니 하고 그냥 계속 있었거든요. 근데 콧물이 안 멈춰요. <laughs> 리필했어.
正体を明かすことのできない龍馬は、斎藤をはじめとして伊蔵を倒す。
맞는 거 같아. <coughs> 아, 네. 어떡하죠? <laughs> 죄송합니다. 나 오늘 조금 방송 일찍 끝내도 될까요? 아, 씨, 오늘 컨디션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10시나 11시까지만 할게요. 아, 화장 다 지워지겠어, 나 진짜. 아, 씨, 코가 빨개졌어. 어. <laughs> 봤어, 방금? 아, 씨, 코로 숨 쉬고 싶은데 코로 숨이 잘 안 쉬어지네? 해가지고, 아, 그래도 세게 쉬어봐야겠다고도 훅 했는데 훅 빠졌어, 씨. 발사! <laughs> 나로 발사 이후 이렇게 가슴이 뜨거웠던 적은 처음이었어요. 미친. 다음, 다음.
それとも伊藤さん、あなたは私たちが知らない何かをご存知だということかな。
와, 오, 와, 와, 와. 와!
認めるということかな。
야, 이거는 예상을 못했다.
どうやらあんたには坂本龍馬って男の息がかかっている。
다수결로 갈 줄 알았지.
分かったな、土方。
어? 어, 뭐야? 어, 초!
参ったな。新選組を抜けるときは死ぬ時だと思ってたのに、こんなお別れになるとは思わなかった。
平助。
今伊藤さんを殺されたらいろいろ困るんでね。
오!
平助、お前。
초! 안 돼, 초!
手よく新選組を奪い取るつもりだったが仕方ねえ。
아! 안 돼, 초! 안 돼, 초! 제발 부탁이야. 다시 한 번만 생각해줘. 초 돌아와! 이래도 초입니까? 안 돼, 초가 저럴 리가 없단 말이야! 내가 더 잘해줄게.
敵を欺くには身内からと思っていたが、致し方ない。
아, 이제 진짜 거짓말 같은 거 하지 마.
入れ。
속이지도 마. 나 진짜로. 응?
ちょっと早くないですか、土方さ
<gasps> 진짜 나 초랑 떨어지는 줄 알고. 진짜 나 왜 자꾸 내 마음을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.
ん。もうちょっと引っ張ってくれてもよかったの に。
진짜 패드 던질 뻔했어.
んで、その見張り役が平助や。
아, 감시 역할이었구나.
平助は試衛館出身。だが、かつて伊藤に軍学を習っていた縁もある。
아,
それで半年以上前から近藤さんは平助を伊藤に近づかせ、動向を探らせていた。
ごめんなさいね、皆さん。秘密にしてるつもりじゃなかった んだけど、言い 出すきっかけもなかなかなくて。
이제 이건 진짜 얘랑 콘도 둘만의 그 이야기였었던 거네.
その店行くぞ、龍馬。
왜 수상 쪽은? 왜 또 배신할까봐?
わかった。
에, 설마? 어?
なんだ。
뭔 소리야? 어!
東堂。
何があったんだ。
武田さんに見られちゃっ
医者を呼んでくれ。
아!
そんなことより早く武田さんの口を塞がねえと。
아!
急いで急いで、武田さんが伊藤さんに報告する前に止めてください。でないと俺、近藤さんに合わせる顔が。よかった、死ぬ前に伝えられて。
何バカなこと言ってるんだ。しっかりしろ、東堂。東堂のことを知らせてくれ。わかった。
아, 죽지 마, 죽지 마, 죽지 마, 죽지 마, 절대 죽지 마, 절대 죽지 마, 절대 죽지 마. 죽여버릴 거야! 아, 여기에서 다 가요하는 거잖아! 아, 죽여버릴 거야! 아! 아, 가요하는 여기까지 왔나봐! 죽여버릴 거야.
やっぱ女子の汗は口に合わん。相手するのは平助みたいな若い男に限るわ。
너 진짜 나 열받겠어, 진짜.
お前がゲスでよかった。
うん。
お前を殺すことができる。
아, 나 지금 처음으로 키로랑 동화됐어, 나 지금. 아, 너 진짜 뒤졌다. 분노 모드라 강해졌나? 아, 나 근데 잠깐만, 나 근데 왜 이렇게 쉽지? 나 진짜 내가 모르는 사이에 내가 이거를 난이도를 바꿨나? 난이도 상급인데? 뭐지? 나 진짜 분노 모드라 강해진 거야? 존나 집중해서 이러는 거야? 나 지금 이상하다? 초호의 희생의 주인공이 강해지는 그런 스토리인데, 그래서 주인공들 그 주변진 건들면 안 된다는 게 이런 뜻임. 각성제 역할을 한다니까 얘네들이. 초 주변인이신가요? 주변인이지 이 정도면. 같은 작전을 두고 살아가는데 우리가 그러면 남이가, 우리가 남이가, 남은 아니지. 가족은 아니더라도 남은 또 아니지.
죽일 거야. 아.